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금 궁지에 몰렸는데요. 근데 희소식이 전해졌어요. 윤석열 대통령을 미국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사실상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물론 미국이 우리나라의 어떤 탄핵소추 그 절차에 대해서 뭐 직접적으로 감나라 배나라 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정 간섭처럼 보일지 모르니까. 하지만 지금 행보를 가만히 보면 미국은 완전히 민주당이 빡쳤습니다. 자, 첫 번째, 골드버그 미국 대사가 이재명을 만나는 것을 전격 취소해버렸습니다. 불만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난 칠 일 그때 이제 첫 번째로 탄핵소추 표결을 했잖아요. 그때 탄핵소추 안에 지금 민주당이 만든 탄핵소추 이후에 뭐가 들어있었냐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한미일 관계를 아주 공고히 하고, 그러니까 미국하고는 굉장히 가까웠잖아요. 동맹관계. 그 다음에 일본과의 협력관계도 굉장히 잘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북한과 중국과는 등한시했다. 멀리했다. 그게 탄핵소추 사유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이걸 미국이 들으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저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저것들은 한미 관계 이걸 갖다가 파탄 내겠다. 그 다음에 한일 관계도 또 문재인 때로 돌아가겠구나. 그리고 친중국, 친북한 행보를 보이겠다라고 당연히 생각하겠죠. 그러니까 불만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미국의 대사가 이재명, 어쨌든 이재명이 민주당의 이제 제일 야당의 대표니까 이 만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 만남을 전격적으로 그냥 일방적으로 취소해버렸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전격적으로 일방적으로 이렇게 취소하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그만큼 민주당한테 개빡쳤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거기다가 이 탄핵소추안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문의를 해왔어요. 문의를 했다는 얘기는 사실상 해명을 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이 가치 외교를 했다. 민주당 얘기입니다. 가치 외교를 하면서 그런 미명하에 지정학적 균형을 무시한 채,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균형을 무시한 채 북한과 중국을 그리고 러시아를 적대시했다. 그리고 일본 중심의 기이한 외교 정책을 고집하며 일본의 경도된 인사를 정부 주요 직위에 임명하는 등의 정책을 펼침으로써 동북아에서 고립을 자초하고 전쟁의 위기를 촉발시켜 국가안보와 국민 보호 의무를 내팽개쳤다. 이게 쟤들이 쓴 그 탄핵 사유예요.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가치 외교라는 명분 하에 한미일만 가까이 하고 일본 중심의 외교를 펼치면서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북한을 멀리해가지고 전쟁 위기를 자초하고 그 다음에 고립을 자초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오히려 문재인이가 그야말로 일본과의 관계를 파탄내고 그 다음에 미국과의 관계도 삐그덕거리고 그러면서 어, 북한에다가 응? 갖다 퍼주고 머리를 조아리고 그딴 짓 하고 그 다음에 중국에다가 응? 중국은 큰 나라다 어쩌고 하면서 갖다가 되게 두드려 맞기나 하고 응? 혼밥하고 그야말로 러시아도 응?
그 문재인 정부 알기를 우습게 알고 그렇게 홀대를 당하고 개차반되고 나서는 거꾸로 쓰는 거예요. 거꾸로. 그런데 이것이 바로 이제 이 문구를 두고 미국이 빡친 거죠. 그래서 야, 이거 뭐냐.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그 민주당이 뭐 저 북한, 중국에 잘 보이고 싶지만 또 미국에 찍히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문구를 빼고 이제 뺐다는 거예요. 이번에 십사 일 날 뺐어. 이 문구를 빼고 외교 채널을 통해서 이걸 해명하더라고 진땀을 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들짝 놀란 거죠. 그래서 이 탄핵소추안 이 문구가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아, 윤 대통령이 그야말로 대통령 해야 되겠구나. 이 나라가 지금 정상적이지 않구나. 만약 이재명 같은 자가 어, 대통령이 된다면 더군다나 그 거대 야당과 함께 무슨 짓거리를 벌일지 모르겠구나. 그런 얘기를 이제 미국에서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미국 측은 이번 주 야당의 그 배경을 문의했다. 왜 지금 그것이 탄핵 사유로 들어간 것이냐? 그 윤 대통령 그 탄핵 소추안에 가치 외교, 가치 외교라는 것이 뭐냐면 다시 말해서 가치를 같이 하는 어떤 그 동맹 관계를 강조한다는 거, 즉 미국과 동맹 관계를 강조한다는 거, 또 일본과 교류 협력 관계를 강조한다는 거, 그런 것이 왜 도대체가 외교적 성과하면 성과였지 그것이 왜 탄핵 사유냐? 한미일 안보 협력을 공고히 했다는 것은 누가 봐도 말이죠, 탄핵 사유가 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또 미국의 소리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말이죠, 브이오에이라는 그 방송국이 있어요. 거기서 해리스 전 주한 미국 대사가 강한 우려를 표명했어요. 브이오에이에서 해리스 전 주한 미국 대사, 우리나라 대사로 와 있던 분이 강한 유감을 표시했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은 골드버그 대사가 우리나라 미국 대사거든요. 근데 골드버그 대사 전에가 해리스 대사예요. 근데 해리스 대사도 강한 유감을 표시하는 거고, 지금 골드버그 대사도 당연히 강한 유감을 표시하는 거고, 그러면서 십이 일로 예정돼 있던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만남을 취소해버렸습니다. 그 외신들도 지금 이재명 그리고 야당 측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생각이 뭐냐, 도대체 미국과의 외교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일본과의 외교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지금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미국의 또 신문들이 계속해서 민주당에 또 이재명에다가 문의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이들 뭐냐, 도대체 무슨 생각하는 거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걸 쏙 빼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국 측에서는 또 중국 측대로 지금 왜 그걸 또 뺐느냐, 그럴 거 아닙니까? 중국은 그걸 넣었을 때 또 중국이 넣었다는 걸 다 알아요. 그래가지고 어 말하자면 그러면 쟤들이 우리한테 가깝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걸 싹 빼버리니까 뭐냐 도대체가. 그럼 우리하고는 뭐 안 하겠다는 거냐, 중국을 미워하고 일본을 가까이 하겠다는 거냐, 이렇게 또 이제 불만을 표시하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뻘짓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민주당이 뻘짓하는 바람에 중국은 중국대로 그럼 니들 뭐냐? 뭐 그러면 중국은 멀리 하겠다는 거냐? 그리고 일본하고 가까이 하겠다는 거냐? 니들이 정권 잡아도 어차피 그러면 미국하고 일본에 뭐 끌려다니겠다는 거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중국은 중국대로 완전히 이재명을 갖다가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외교적인 관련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자 야당이 급하게 수습에 나섰다. 위성락 민주당 의원은 이 차 탄핵소추안에 해당 문구가 빠지게 된 것을 일본과 미국에 자세히 설명했다. 우리 뺐습니다. 라고 이제 또 미국과 일본 측에 설명을 하고, 당초 일 차 탄핵소추안은 조국 혁신당이 작성한 거다. 비상계엄 직후에 급하게 탄핵을 추진했기 때문에 관련 문구를 삭제하지 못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조국이라는 놈이, 조국이라는 놈이 어떤 놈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게 조국 혁신당이 만든 거래. 그걸 갖다가 이제 민주당이 만든 거. 그러면서 급해가지고 그걸 빼지 못했다. <laughs> 지금 기가 막힙니다. 홍기원 민주당 의원도 주한 공관 인사들과 만나가지고, 다시 말해서 이제 미국 측, 일본 측과 만나가지고서 외교 노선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 그러는 거, 그러는 거 아닙니다. 미국하고 일본을 멀리하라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또 이제 더군다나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 있잖아요. 트럼프 이기 행정부가 들어서는데 트럼프가 또 보통 사람입니까? 어? 그야말로 정말 어? 맘만 먹으면 지멋대로 하는 사람인데 지금 이렇게 지켜버렸으니 더군다나 요걸 갖다가 우리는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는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모르는데 제대로 잡으면 큰일 난다. 봐라. 그것이 증명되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이거를 잘 정말 드러내야 됩니다. 아, 지금 아, 빌미를, 내정 간섭의 빌미를 제공하고 그야말로 음, 이재명 세력이라는 것은 지금 무슨 얘기예요? 무슨 창피야 도대체. 이게 우리 스스로가 중국 측한테도 그야말로 또 동네 북대고 미국이나 일본으로부터도 또 태기 쳐다먹고 도대체 야당의 외교 노선이라는 게 뭐냐. 저런 놈들이 집권을 해서 도대체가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외교의 천재라고 불릴 만큼 국방, 외교 뭐 이런 것들 잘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영업사원, 우리나라 제일의 영업사원을 표방하면서 말이죠. 원전 세일즈, 그 다음에 K 방산 세일즈 얼마나 잘했습니까? 아, 이런 어떤 외교 노선이라든가 또 세일즈라든가 이 전체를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잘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해서 정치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미국 측에서 저렇게 아, 야당에 그리고 또 이재명이 빡쳤다는 소식, 지금 우리로서는 반갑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많이 퍼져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강신업티비가 사실 이런 팩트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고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